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6월 27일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대 증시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0.23%, 코스닥은 0.93% 하락하는 흐름인데요. 전일 미국 증시가 차익 매물이 출회되며 하락 마감한 이후 국내 증시 역시 긍정적이지 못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그 하락의 폭은 제한적으로 보이며 이어지는 오후장 외국인의 수급 동향에 따른 변동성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드라마 제작사 스튜디오 드래곤이 사내 횡령 사고와 김영규 공동대표의 사임으로 금일 시장 개장 이후 10%가 넘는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CJ ENM을 모기업으로 둔 CJ 계열사인데요. CJ CGV의 유상증자에 따른 그룹주 전체의 침체를 겪어오던 중 컨텐츠 부문 수장인 김 대표의 갑작스러운 사임으로 악재를 추가했다는 내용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핵심 정책인 방산 수출을 전담할 조직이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윤 정부는 2027년까지 세계 방산 수출 점유율 5%를 돌파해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를 제시하였는데요. 물론 최종 확정은 조직 신설 관련 해당 부처인 행정안전부와 협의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하나 현재로서 진행 중이라는 점 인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의 구체적인 해양 방류 시점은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금일 일본 외신에 보도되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경산성 간부는 방류 설비 공사 완료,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방류 전 검사 종료, 국제원자력기구의 최종 보고서 공개 등이 모두 이루어진 단계에서 기시다 총리가 방류 시점을 최종 판단할 것이라 설명하였습니다. 오늘의 테마 흐름입니다. 5G 관련주, 화장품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로 사료, 원격치료 관련주들은 약세를 보이는 흐름입니다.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